예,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 지금 햇빛이 장난 아니게 셉니다. 예, 가을 햇빛이라서 하늘이 지금, 예, 구름 거의 없, 없고 깨끗하기 때문에 햇빛이 너무 눈부십니다. <laughs> 예, 오늘은 점심으로 김밥을 먹었습니다. 예, 김밥을 <clears throat> 집에서 직접 만들어서 어, 먹고 이렇게 치우 데리고 나왔습니다. 치우 어디 쳐다보노? 오빠 쳐다보고. 예, 치우는 지금 저를 지키기 위해서 지금, 예, 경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경계, 경계 근무. 예, 아주 진돗개는 충성심이 대단합니다. 어쨌든 오늘 이렇게 또 치우랑, 예, 나와갖고 산책하다 좀 다리 아파갖고 이렇게 좀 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좋은 하루 되세요.